습니다.
예. 전태풍 정면에서 살짝 띄워줬습니다. 어깨를 한번 툭 밀고 올라갑니다. 송교창 2포인트. 이정현은 이정현이었다. 뭐 이렇게 1라운드를 좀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송교창 점프슛 깨끗합니다. 플레이 골밑 이번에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정현 반대로 넘깁니다. 로드 재빨리 중앙으로 득점 성공.
아, 네. 자, 지금 로드 선수의 굉장히 멋진 패스.
커밍스 볼 놓쳤습니다. 전태풍 outnumber 상황 바운드 패스 송교창 골밑 2포인트 송교창입니다. 이관희 라틀리프 볼 놓쳤습니다.
네.
턴오버 나왔습니다. 안드레 에밋 이관희를 달고 뜁니다. 에밋 송교창 골밑 레이업 2점입니다.
네.
그렇지만은 결국은 아주 네.
양동근의 슛이 빗나갔어요. 하지만
그래서 자기 지금 있던 팀에 이제 복수를 해라. 뭐 이제 그런 거겠죠.
예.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걸 기대를 하는 거죠.
골 밑에서 송교창이 뺏어냈습니다. 이현민의 패스 2대1 outnumber.
저런 것은.
예, 비하인드 백 패스 송창용 반대편 송교창이 뜹니다. 손 라인을 밟았군요. 2점 성공.
자, 이제 10여 초. 천천히 출발 준비합니다. 전주 KCC 이현민. 골밑 쪽 송교창 오늘 첫 득점.
네.
두경민이 계속 따라붙고 있습니다. 송교창 넘겨줬고요. 라인 뒤에서 들어갑니다.
좋아요.
송교창. 자, 2점, 2점으로 연결 7대5가 됐습니다. 그리고 리바운드를 여기서 이준을 막아냅니다.
오호.
송교창. 자, 여기서 이 공격을 막았던 또 송교창 선수였고요.
굉장히 빠른 공격은 속공에 연결이 되고.
입니다. 윤호영의 블락.
자.
자, 윤호영이 투입돼서 에밋을 막았고, 이 패스가 다시 빼앗깁니다.
아.
아, 굉장히 강한 전방 압박이 있었고요. 패스 빼앗긴 뒤에 다시 송교창의 석점.
호호.
오승진 선수 이렇게 되면 친정팀 방문이죠. 아, 여기서 윤호영이 막혀요. 김주성과 하승진의 대결인데요. 다시 밖으로 빼줍니다. Shot clock 내려가고 있는 가운데 송교창의 돌파 2점.
아, 좋아요. 그걸 너무 예민하게 하다 보면은 경기력도 좀 떨어지죠.
그렇죠. 에밋 주지 않고 뒤로 뺍니다. 송교창 스핀 무브 그리고 골밑 2점.
좋아요.
그래서 송창용 그리고 전태풍 석점 튀어나옵니다. 리바운드 송교창. 1분여 남아있습니다. 자, 압박을 하고 있는 DB의 수비인데, 자, 패스로 건너 나옵니다. 그리고 송교창 골밑에서 중요한 득점.
아, 좋아요.
압박 수비를 견뎌낸 KCC의 공격이었습니다. 그리고 두경민의 석점 조금 짧아요. 리바운드를 지키는 송교창입니다.
아.
자, 경기 막판 중요한 것들을 해내고 있는 송교창.
이렇게 에런 헤인즈가 오늘 6점째를 기록했고요. 전태풍,
열렸어요.
송교창 라인 받고 2점 정확합니다. 예, 교체를 일단 택합니다.
저런 상태에서 들어온 선수가 자유투를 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교체 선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충격의 여파가.
그래도 뭐 요즘은 경기 내내 많은 그 아주 강한 적극력을 보여요.
예, 예, 그렇죠.
적극성을.
4쿼터의 초반부일 텐데 최부경 2점 빗나갑니다.
안 들어가네요.
자, 볼을 지킨 송교창입니다. 전태풍이 띄워줬습니다. 하승진이 받고 넘겨줬고요. 빠른 패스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아, 열렸어요.
이 공간 2점으로 인정됐습니다. 자, 오늘 6개입니다. 에밋이 지금은 막혔어요.
아, 열렸어요.
그리고 열어줬고 넘겨줍니다. 송교창이 2점 깨끗합니다. 다시 띄워줍니다. 뛰어 들어가는 안영준이었는데요. 걸립니다. 빠르게 건너오고 있는 전태풍 멈춰서 직접 던집니다. 석점! 두 발 그러나 리바운드를 지키는 송교창. 자, 다시 헤인즈 석점 던집니다.
짧아요.
짧았습니다만 손에 미치지 않았습니다. 공 따내는 선수는 송교창이었습니다.
하승진 스틸 성공하는 김진우 선수입니다.
아하.
최진수와의 호흡이 맞지 않았습니다. 패스가 최진수의 어깨를 때리고 말았습니다. 송교창 몸을 한번 툭 밀고 찰스 로드가 뛰어올랐습니다. 파울 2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드레 에밋 코너로 송교창 2점입니다.
중요한 득점을 지금 해주고 있네요.
석점, 네.
일단 3점이 터지면서 경기가 재밌게 되고 있습니다.
예. 볼이 흘렀습니다. 흘러나오는 볼 이현민 두손 사이 빼줬습니다. 김지후 재빨리 송교창 뛰어듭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자유투 2개. 최진수 선수가 반칙을 범하면서 자유투 2개를 송교창 선수가 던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몸을 부딪힌 다음에 왼손으로 레이업을 시도했기 때문에 파울을 얻어냈죠. 만약 오른손으로 올라갔으면은 블락을 당할 가능성도 높았습니다.
안쪽 투입할 때 최진수가 스틸을 해냅니다. 다시 한번 송교창이 맞받아칩니다. 볼을 끊어낸 이후에 송교창 골밑에서 사뿐히 올려놓습니다. Shot clock은 한 자릿수, 바운드 패스 3초 남았습니다. 블락이 막혔습니다.
아, 송교창.
송교창의 블락슛. 안드레 에밋 요리지 피하면서 앞쪽으로 연결해줬습니다. 주는 척하면서 김지후 짧은 연결, 송교창 골밑 2점입니다. 문태종 볼을 조금 오래 소유하고 있습니다. Shot clock 3초, 2초, 블락이 막혔습니다.
아하.
블락입니다.
현민.
사이드 돌파 송교창 뒤에서 블락이 있었지만 송교창의 득점.
네. 베이.
기승호 오른쪽으로 파고들면서 놓칩니다.
아, 너무 고트였었는데 굉장히 향상된 네, 3점슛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많이 좋아졌네요. 네. 송교창 잡고 들어오면서 2점 득점 놓칩니다.
아, 이것도 놓치네요.
아, 골밑까지 갔어요. 송교창 돌면서 2점 득점. 송교창 post up. 송교창 돌면서 2점 득점합니다. 아, 지금 YG와 로드의 몸싸움이 굉장합니다. 조성민 빼주는 과정에서 턴오버.
아, 네.
10초 남아있습니다. 3쿼터. 송교창 볼 지켜내고 post up. 앞엔 최승우 수비 반칙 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도 들어갑니다. 배민식 빼줍니다. 송교창이죠. 2점 들어갑니다. 이정현 올라갑니다. 2점 너글 송교창 리바운드.
아, 리바운드 컸습니다.
네. 로드 시간 쫓기고 있습니다. 송교창 또 잡습니다. 공격 리바운드 연속 2개.
네.